아로마 오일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로마 오일이란 식물의 꽃과 잎, 줄기, 뿌리 등에서 추출한 휘발성이 있는 물질입니다. 약 70kg의 허브로 1kg의 에센셜 오일을 추출합니다. 가장 먼저 아로마 오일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수많은 질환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은 인간에게 다양한 치료와 긴 수명 연장을 선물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부작용도 있습니다. 이에 아로마요법은 부작용이 거의 없는 자연치료법입니다. 먼저 후각을 통한 아로마 테라피를 알아볼까요? 후각은 다른 감각들보다 예민하여 흡수 속도가 0.5초로 가장 빠릅니다. 후각을 통해 흡수된 아로마 오일은 대뇌 신경계의 향기에 대한 정보가 전달되며 감정을 조절하고 몸과 마음의 질병이 치유됩니다. 다음은 피부로 흡수된 아로마 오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로마 오일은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 세포들을 정상화시키고 체외로 빠져나갑니다. 피부로 흡수된 아로마 오일은 호르몬의 균형을 조절해주는 작용을 하고 피부세포의 재생기능과 피지선의 분비를 조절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지방질 속에 녹아든 아로마 오일은 피부세포의 진피층에서 전신을 순환하며 근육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8시간 정도 후 소변을 통해 체외로 배설됩니다. 아로마 오일의 일반적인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불면증. 스트레스, 우울증, 불안증, 심신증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호흡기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피부 질환 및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능이 있어서 피부 관리에 많이 쓰입니다. 네 번째, 성호르몬을 자극하여 성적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불감증, 발기불능 등 성기능 장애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부인과 질환인 생리장애, 폐경기 증후군, 생리전 증후군, 질염, 방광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면역력을 증진시켜줍니다. 일곱 번째, 항박테리아, 항곰팡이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기억력을 증진 효과나 각성 효과가 있고 치매나 학습장애에 대한 예방 및 치료관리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